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19절 말씀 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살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비참하리라이다.
아멘. 오늘 귀한 거룩한 주일에 사랑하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있다면, 지난 주간 제가 여러분 말씀에 넉넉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우리 이 땅의 인생은 주어져 있는, 한 번에 주어져 있는 인생을 사는 거죠. 정해진 시간. 어떻게 말하면 세상에서 이렇게 말하죠. 어떤 지병을 갖고 있으면 병원에서 이제 시한부 인생을 얘기를 합니다. 당신 앞으로 이만큼밖에 못 살 것 같다. 그러면 사람은 청청병력이 떨어진 것 같은 생각을 갖습니다. 당신 1년밖에 못 살아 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 이제 인생 끝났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병원의 의사가 인간에게 정해진 시간을 딱 이야기해 주면 우리는 마음의 충격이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은요, 세상의 의사가 이야기해 주는 시한부 인생만이 아니라 이 땅에 살아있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은 시한부 인생을 정해놨어요. 우리는 그래서 그 한도에서 사는 시간부 인생이야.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너는 100년, 뭐 50년, 60년, 70년, 뭐 정해진 시간 안에서 하나님이 정해진 시간 안에 사는 시한부 인생이라는 것이죠.
그런 개념에서 보면 인생은 이렇게 살다가 시한부 인생을 끝나고 죽는다면 정말 인생처럼 불행한 인간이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얘기하셨냐면 시한부 준 인생 다음에 하나님께서 뭘 준비하냐면 영원한 삶을 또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예수를 믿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내가 이 땅에서 돈 잘 벌고 내가 편안하고 내가 뭐 성공하고 이게 목적이 아니라 오늘 내 시간이 시한부 인생에서 영원한 시간, 영원한 축복의 시간을 내가 소유하느냐 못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이 땅에서 아무리 잘 살면 뭐합니까? 여러분, 시한부 인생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록펠러라고 하는 사람이 하루에 100만 달러씩을 벌어들였습니다. 뭐 오래전에 100만 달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하루에 보통 10억씩 100억씩 벌었다고 칩시다. 그렇게 많이 돈을 벌었어도 여러분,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알로페시아병 걸려가지고 하루에 기껏해 한 끼에 우유 반 컵에다 비스켓 한 조각 먹는 게 다야. 그 이상은 소화가 안 되고 감당이 안 됩니다. 시간도 자기 주어져 있는 시간, 의사는 1년밖에 더 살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록펠러가 이런 말을 해요. 내가 이 땅에서 가장 불행한 인생이다. 왜냐하면 많은 돈이 있은들 못하냐고요. 내가 먹을 수 있는 것도 먹지 못하고 몸이 연약해지니까 누릴 수 있는 것도 누리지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의 모습 보니까 돈 많이 버는 것이 그에게 무슨 유익이 있냐 그러면서 그런 말합니다. 내가 많이 벌었지만 정말 난 불행한 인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요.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생각하면 야, 저렇게 돈 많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하지만 그 입장에서 보면 정말 불행한 인생이죠. 오늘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라고 말하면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것이다. 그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것이 우리가 가상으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러면서 기독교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있다면 부활을 믿는 신앙이다 라는 거죠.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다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예수 믿다 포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부활의 신앙을 갖지 않고 세상의 어떤 입신양면에 대한 신앙을 갖고 있어서 그래요. 내가 예수 믿으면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내가 복되고 내 자식 잘 되고 이것만 생각하고 있지 부활의 신앙을 갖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 믿는 가장 중요한 믿음의 신앙의 모습은 부활의 신앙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도 우리 부활의 신앙이 우리 가운데 다시 그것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며. 여러분, 그러면서 누구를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이 땅에 부활의 첫 열매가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부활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이 땅에서 부활은 뭐냐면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아까 좀 전에 말했듯이 시한부 인생입니다. 정해진 인생이에요. 정해진 인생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부활은 뭐냐라고 말하면 부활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면서 하루를 살려고 부둥바둥 바둥바둥 거립니다. 그런데 왜 자꾸 그러냐라고 말하면 내 생명을 유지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제한된 인생 속에서 우리는 벗어날 길이 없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는 제한된 인생 속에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리라. 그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 것이 뭐냐면 바로 부활이에요. 부활. 부활은 제한된 신앙이 아니라, 시간이 아니라 영원한 시간을 무엇을 얘기하냐면 부활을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의 첫 열매가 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삶. 여러분, 오늘 내가 제한된 생명을 가지고 있다가 영원한 생명을 갖게 되면 어떨까요? 여러분, 그것만큼 행복한 것이 뭐가 있어요? 어쨌든 간에 잠깐 사는 제한된 시간 속에서 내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면, 오늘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왜 이 땅의 삶이 그덕지 덧없이 귀하고 이 땅의 삶을 놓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부활의 신앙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면서 우리는 그런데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부활의 신앙이 생각으로 영원히 사는 거야, 영원히 천국 가는 거야, 이렇게 생각은 하지만 우리가 세상적인 이성으로 말하면 부활이 잘 믿어지지가 않죠. 제한된 생명을 가지고 사는 우리들이 어떻게 부활의 신앙을 믿을 수 있겠어요? 부활의 신앙을 믿는 것은 다른 거 아니에요. 누가 여러분 영원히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영원히 영원히 삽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주면 그게 말도 안 되지라고 말하는 것은 세상의 이치에 맞는 얘기예요.
오늘 다 제한된 인생을 사는 이 땅의 삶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얻을 수 있다. 지금 수많은 사람이 예수 믿지만요, 솔직히 말하면 부활신앙을 몇 명이나 갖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부활신앙을 못 갖고 있으니까 오늘 이 땅에서 돈 몇 푼이 중요하고 내가 하루를 더 사는 게 중요하고 세상 것 의지하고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근데 부활의 신앙을 갖는 사람들은 결코 그렇지가 않죠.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부활 신앙을 가지려면 딱 하나밖에 하는 게 없어요. 아무리 뭐 성경 공부를 많이 하고 설교를 많이 듣고 또 뭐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그것 산다고 부활의 신앙이 사는 게 아니라 딱 하나인데 그건 부활하신 예수를 직접 만나보는 거예요. 아무리 이 얘기를 들어도요, 정말 왜? 우리의 이성으로는 있을 수 없는 제한된 인생을 사는 사람이 영원한 새 생명이 주어진다. 여러분, 영생이 주어진다. 그게 우리 생각은 할 수 있을지 몰라도 그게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믿어지지 않으니까 우린 세상에 있는 것 놓치면 죽는 것 같은 거예요. 내일 죽을 사람도 세상 것 너무 죽을 것 같아서 그걸 끝까지 붙잡고 있습니다. 왜? 부활신앙이 없으니까. 그래서 부활신앙이 있으려면 딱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를 직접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을 기록했던 사도 바울은 성경엔 박박사죠. 정말 성경에 대해서, 그 다음에 그의 경건 생활은 대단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훌륭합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부활에 대한 이야기, 말씀을 들어도 부활에 대한 것을, 부활의 신앙을 갖지 못했던 사람이에요. 예수가 죽었다 부활했다 웃기지 마. 무슨 우리가 쉬운 얘기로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아서 다 죽고 가슴에 창까지 찔러 물거품을 다 쏟아서 죽고 그랬던 예수가 부활했다. 무슨 소리야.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지. 현실이 있던 상황인데도 받아들일 수 없던 그예요. 그런데 그가 그걸 받아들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는 우리나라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죠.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훨씬, 한 번 경험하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때 바울이 예수를 만나죠. 정말 죽은 줄 알았던 예수가 살아있는 예수로, 부활하신 예수로 만나게 돼요. 여러분, 부활의 예수라고 하는 자체는 우리가 이런 거죠. 아, 죽었다가 누가 살아나서 우리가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것도 굉장한 사실이지만 부활체는요, 이런 거예요. 우리가 제한된 인생을 사는 것은 시간과 공간이 다 제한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제한된 시간 안에만 살지만, 그리고 제한된 공간 안에서만 우리가 할 수 있어. 그런데 부활체가 되면 제한된 시간과 공간을 다 초월한 영적 하나님의 존재 같은 신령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근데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났는데 그 예수가 어떠냐 하면 부활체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정말 우리가 인간의 인간으로 생각할 수 없었던 그 완전한 존재, 완전한 신령한 존재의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그때서 깨닫게 되는 거야. 아, 정말이네 저게. 예수가 부활했다는 신령한 존재로, 죽었다 살아난 존재가 아니라 부활했다는 존재를 그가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 그는 그 부활의 존재를 부인할 수가 없었어요. 평생 동안 다니면서 바울은 뭘 증언합니까? 부활하신 예수를 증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믿음의 신앙생활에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부활의 신앙을 가져야 돼요. 부활의 신앙은 어떤 것이냐? 아, 죽었다가 살아난 신앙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신앙이에요. 여러분, 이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신앙을 갖게 되면요, 이거는요, 사단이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자꾸 사단의 시험에 자꾸 넘어집니다. 왜 그러냐면요, 부활의 완전한 신앙을 못 갖고 있다 보니까 어때요? 흔들만 하면 넘어지는 거. 우리는 조그만 일이 있어도 넘어지고, 문제가 있어도 넘어지고, 병이 걸려도 넘어지고, 자꾸 넘어지는 거. 왜? 이유는 딱 하나의 부활의 신앙을 갖지 못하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누가 그러더라고요. 사도 바울은 정말 고생, 참 불행한 인생이라고. 그래요, 불행한 인생처럼 살아왔어. 정말 누구도 당해보지 못하는 고난은 다 당하면서 살아. 근데 바울 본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기쁘다. 난 감사하다.
그가 마지막 생을 다 마치는 날은 주여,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달려왔으니, 내가 믿음을 지켰으니 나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달라고. 여러분, 바울은 그 고난의 과정을 거치면서 여러분, 그게 고통이 아니었어요. 이런 게 있죠. 밤새도록 오늘 철야 일을 하면 하루에 일당 100만 원씩 줘. 그러면 그 처리하는 게 고통스러울까 안 고통스러울까? 안 고통스럽죠. 내가 열심히 등골이 힐 만큼 일을 하는데 이걸 가지고 내 자식이 정말 이 땅에서 훌륭한, 예를 들어서 서울대학 들어가서 장학생 1등이 될 수 있게 공부하는 그 틀이 된다고 생각하면서 하는 부모는요, 아무리 등골이 쉬어도 그것이 이렇게 힘든 게 아니야. 대가가 있으니까. 그 모습을 통해서 가치가 열매가 맺히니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런 가치를 모르고 사도 바울을 보니까 아이고 불행한 인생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바울은 자기가 그렇게 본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의 삼층천 세계에서 보니까 내가 오늘 주님을 향해서 내가 이 고난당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가서 보니까 내가 이 땅에 고난당하는 것에 비해서 하나님 나에게 보상해 주는 것은 좋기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대단하다. 상상할 수 없다. 여러분, 이 땅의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요, 대가가 없어서 고통스러운 거지, 대가가 아주 대단히 크면요, 이 땅에 아무리 고통스러운 것도요, 그게 고통이 안 느껴져요. 전에 어떤 분이 아이를 낳으면 참 힘들지요. 근데 십몇 년 동안 불임됐다가 아이를 출산하게 됐어. 십몇 년 동안 아이를 낳지 못하는 천덕꾸러기 소리를 듣다가 임신해서 아이를 낳는데 그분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이 낳는 고통이 쾌감이더라. 왜? 야, 그렇게 십몇 년 동안 아이를 낳지 못해서 그렇게 그것 때문에 마음고생을 그렇게 해왔는데 오늘 내가 그걸 통해서 아들을 출산한 그 여인은요, 그 고통이 아니라 그 기쁨이 훨씬 더 큰 거야. 그러니까 오늘 내가 아이 낳는 고통이 고통이 아니라 그게 나에겐 쾌감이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부활의 신앙이에요. 여러분, 내가 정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이 땅에 어떤 것도 크게 고통이 아니고, 어떤 아픔도 아픔이 아니고, 어떤 문제도 문제가 아니고, 어떤 고난도 고난이 아니에요.
오늘 내가 그것이 고난이 느껴지고 아픔이 느껴지고 힘듦이 느껴지고 이거는 왜냐하면 내 안에 부활의 신앙이 깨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때요? 그것이 깨져 있으니까. 그럼 우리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모든 것이 헛것이고, 그 다음에서 19절 말씀 잠깐 봅시다. 19절 다 같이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뿐이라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이 세상만 있다면 오늘 우리가 이렇게 새벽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하고 바라보고 이게 뭡니까? 뭐 때문에 그렇게 하느냐 이거예요. 만약에 이 세상뿐이고 우리가 부활이 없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자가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무엇이 있냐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 부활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부활의 첫 열매다. 너희가 나를 믿는 자는 이런 부활의 열매가 너희도 있을 것이요. 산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은 제한된 시간입니다. 지금 내가 이 땅에 사는 시간은 의사가 선고하는 것처럼 시한부 시간이에요. 의사가 선고한 것만 무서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선고한 건 더 무서운 거예요. 나에게 한번 주어져 있는 이 시간을 나는 이렇게 살다가 아무것도 없이 하나님의 영원한 부활의 은혜를 들어가지 못하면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불행하고 얼마나 힘들고 아플까. 며칠 전에 유옥재 권사님 이렇게 제가 가서 더니 아버지 아프시다 그러더라고. 종종 제가 가끔가다 이렇게 아프신 분들, 고통 중에 있는 분들 이렇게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옥에 가면 이거보다 수백 배 아픈 게 끝나지도 않을 텐데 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제가 지난번 수술했을 때 너무 고통스럽더라고. 그것이 한 하루 반 정도가 너무 견딜 수 없을, 그때 그 순간 생각을 해봤어. 야, 어떻게 몸을 가눌 수 없을 만큼 고통스러운 시간.
참 저도 이제 이런 고통을 느껴보니까 아프신 분들이 이해가 되는 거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근데 그 중에서 한 가지 깨달은 게 그거예요. 내가 만약에 하나님의 첫 번째 부활에 서지 못한다면 이 고통보다도 수백 배 더 고통스러운 것이 영원히 끝나지 않을 텐데, 어떻게 아무것도 아닌 세상의 것 때문에 내가 그것을 포기할 수 있겠나. 내가 주어져 있는 이 시간, 잠깐의 시간 속에서 세상에 잠깐 있는 그것 때문에 시한부 인생을 사는 내가 세상에 먹을 것 하나에 딸기 하나 뭐 하나 때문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가 아니라 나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훨씬 더 중요하구나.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너에게 부활의 소망이 있느냐, 너 부활의 믿음이 있느냐. 오늘 우리는요, 세상에 어떤 것도 중요합니다. 세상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 생명이 부활을 얻는 생명이야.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아파본들 누가 같이 아플 수 있어요? 내가 고통당한들 누가 같이 고통을 당해줍니까? 아무도 없어요. 아무리 사랑하는 가족도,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같이 아플 수가 없는 거잖아. 같이 고통을 당할 수 없는 거잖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것은 내 생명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내 영원한 생명은 어떤 일이 있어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게 내 생명인데, 그러기 위해서라면 우리는 무엇을 가져야? 부활의 신앙을 가져야 돼. 그러기 위해서라면 오늘 사도 바울처럼 내가 믿어지지 않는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여러 문제 속에서 어떤 고난 속에서도 예수를 만나게 하옵소서. 예수를 만나는 은혜가 있어야 우린 부활의 믿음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니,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사도 바울처럼 만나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가 믿는 가장 중요한 신앙의 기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첫 열매가 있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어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시며 나의 영원한 생명의 구원자이시며 나의 모든 것을 해결하시고, 그러기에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알고 깨닫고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대한 역사를 이룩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거룩한 주일을 맞습니다.
오늘 이른 아침 주의 성전에 모여 오늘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며 부활의 주님의 은혜를 만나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부활의 거룩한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세상 것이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부활의 은총 속에 지켜주심을 믿게 하시고 부활의 능력이 우리의 삶의 전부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배 시간을 통해서 주님 만나게 하시고 말씀 속에 주님 만나게 하시고 기도하는 속에 주님 만나는 복된 이 아침 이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